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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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름다운 날들이여 사랑스러운 하루는 어어어 하루는 따란딴딴.
애벌레 친구가 인사하러 왔어. 놀러 왔어.
오, 애벌레 친구가
용차, 영차, 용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씨, 이게 뭐야? 어?
뭐야?
우와, 어?
비가 내리네?
어?
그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이거 봐봐. 하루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뭐야?
난 당신
어우, 시원해.
너무 시원해.
해볼까? 아우, 시원해. 또 뭐야, 이렇게 시원해?
생각해요.
시원해, 그지?
하루는 뭐가 더 신기해?
딴딴딴딴딴딴. 응?
뭐가 더 재밌어?
응? 어떤 게 재밌어? 우리 하루? 응? 우와. 아니 근데 누구야? 누군데 저렇게 잘생겼어? 야, 좋다.
저 앞에 잘생겼지?
야, 너무 좋다.
멋있지?
응.
요,
지금 위에서 아래를 깎으니까 저 허리 다 숙이고 하시는 거죠?
너.
아, 아, 허리야.
완전 프로다. 아, 고개 숙이고.
아유, 다 했네. 이제 서서, 타깃이 서서, 이렇게 안아서, 이제 안아서 뒤쪽으로 봐야 되거든?
어, 예. 예. 예.
예, 예, 예.
뒤쪽으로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재성이가 좀 놀이기가 해주면 되겠다.
아,
알겠습니다.
어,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알겠죠?
나 이거 뭐야, 이게. 바바리안 됐어, 바바리안. 이게 뭐야. 나 바...
지금 땀을 만, 아, A보다 땀을 더 흘리는 것 같아, 지금.
아, 맞아요, 맞아요. 땀 무지하게 흘리고 있는데.
그럼 비행기 타볼까? 하나, 둘, 셋.
둘, 셋!
우차, 와.
아, 너무, 너무 잘해주고 계십니다. 와.
멀어졌다가 바닷가까지 갈 때
아, 그게 다 했다. 조금만, 조금만.
하루 이번에 애벌레 친구가 놀러 왔어.
응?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니? 요. 응, 좋아, 좋아, 좋아. 아, 팔이 끊어질 것 같아.
<laughs> 다 했어요, 이제.
이번에 아까 놀러.
오, 다시 왔다, 벌 친구가.
커트 다 끝났어요.
어, 아니, 이, 형님, 이 참상은 뭐죠?
끝났고.
거의 어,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라?
<laughs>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라?
이게 지금, 와, 이거 보세요. 제 머리숱보다 더 많아. 이게 난 무슨 일이야, 이게.
어, 나 미치.
대박이죠. 이거 보세요. 일 퍼센트만 가질 수 있다는 이 숱, 숱.
그 숫, 그 숫, 일 퍼센트만 가질 수 있다는 그 숫, 하루 숫.
이거 대박입니다. 숱입니다. 진짜로. 숱이. 즉, 그 중요한 건 이제.